벤틀리 모터스코리아가 서울 벤틀리타워에서 전 세계 열여덟 대 한정판 모델 바투르를 아시아태평양 지역 중 최초로 한국에서 공개하는 행사를 가졌습니다. 바투르는 벤틀리 뮬리너 바칼라를 계승하는 두 번째 코치빌트 모델인데요. 벤틀리는 자신들의 역사상 가장 아름답고 강력한 그랜드 투어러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숨죽이고 있는 야수의 모습이라 표현하기도 하는데요. 유려하게 길게 뻗은 보닛 라인은 우아함을 자아내고요. 또 근육질의 면과 선이 강조되어 강렬한 힘이 응축되어 있는 듯한 느낌도 전달합니다. 벤틀리는 이 새로운 디자인 디엔에이가 적용된 바투르를 통해 앞으로 선보이게 될 벤틀리의 첫 번째 순수 전기차의 디자인 컨셉을 미리 엿볼 수 있을 것이라 설명하고 있습니다. 바투르는 벤틀리의 가장 진보된 십이 기통 엔진을 탑재하고 있는데요. 최고 출력은 칠백오십 마력, 최대 토크는 약 백이 킬로그램 퍼 미터에 달한다고 합니다. 벤틀리는 이를 통해 다가올 전동화 전환기에 앞서 벤틀리의 상징적인 엔진인 더블유 십이의 성과와 진화를 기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전 세계 열여덟 명의 바투르 고객들은 뮬리너 비스포크 서비스를 통해 차량의 실내외 색상부터 마감, 소재, 그리고 베니어 디자인 등을 자유롭게 선택해 철저히 자신만의 취향으로 바투르를 빚어냈다고 하는데요. 엔진 스타트 스톱 버튼을 감싸고 있는 drive mode selector를 십팔 케이 골드로 감싼 카리스마 다이얼도 옵션으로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벤틀리 모터스 코리아의 크리스티안 슐릭 상무는 벤틀리 뮬리너 바투르를 아태 지역 중 한국 시장에 최초로 공개한 것은 벤틀리 글로벌 시장에서 한국 시장의 높은 위상과 앞으로 고객들에게 진정한 뮬리너 비스포크 경험을 제공하겠다는 벤틀리의 포부를 담고 있다라며 앞으로 한국 시장에서 뮬리너 서비스를 강화하는 one and only 벤틀리 전략을 추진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열여덟 대의 벤틀리 뮬리너 바투르는 올해 중순부터 전 세계 각 고객들에게 순차적으로 인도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삼월 팔일 오픈하는 벤틀리의 럭셔리 라이프스타일 공간 벤틀리 큐브에서도 만나볼 수 있다고 합니다. 모터피디 오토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